여러분, 저는 동대문에서 부자재를 다 샀고요.
아, 나 지금 꼴이 말이 아니지.
<laughs> 이제 카페 가가지고 사려고 해요. <laughs> 고고!
뛰는 거 남아도 돼?
가자! 얘들아 가자!
뛰어나는 거
<laughs> 저는 이디야 왔어요. <laughs> 레몬 아이스티.
너무 가식적이고 어이없어.
<laughs>
맛있지, 맛있지?
여러분, 제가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은 이거는 그립톡 만들 건데 그립톡 본체 이렇게 붙여서 그립톡 만들 거예요.
응.
그리고 이거 반지는 6개 샀어요.
와우.
와우. 헐.
왜?
이거 줄 될까? <laughs> 아니, 내가 한 마를 샀거든?
에? 응.
한 마에 2개가 되는 것 같아.
이거 어떻게 원서?
내 원석. <laughs> 짬. <laughs> 일단은 은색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.
짠.
때리 거.
내 목걸이.
<laughs> 이거 샀어요. 집에 있는데 깜빡하고 안 가져와서.
중간에 하나 넣고 싶은데. 야, 전문가의 포스가 나온데? 반지에? 어, 그러게.
일단 잘라.
너 벤치잖아.
아니, 근데 자르는 것도 돼야 되지 않나? 아, 안 잘라질까?
잘라질 것 같은데? 그렇지? 둘은
좋아. 아니, 사람들이 왜 오링이랑 크게 안 맞는다는지 알겠어. <laughs> 지금 이게 엄청 크기가 작아요. 여러분, 제가 목걸이를 만들다가 이 줄에 오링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사러 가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완전 꿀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얇은 체인을 살 때는 오링이 아니고 C링을 사야 된대요. 그래서 저는 다시 왔다가 C링을 구매했습니다. 이디야에 다시 왔어요. <laughs> 우리 세리 거 안 떨어지게
<laughs> 사고 쳤어.
여기에 조금 담아놓기로 했어요.
야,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세리님 뭐 만들어?
대박. 저 목걸이요. 짠.
예쁘다.
이게 중간이야.
줄을 하나 사왔거든요.
나 지금 접었는데 허리를 타버렸어.
그거를 만들어 볼게요. 이게 일반으로는 안 잘린다 해서 사장님한테 잘라달라고 했어요.
오, 멋있는데?
대박이지?
멋있는데?
여기 달꼬지롱 내 원석. <laughs> 우리 되게 무슨 공방 온 사람 같아.
그니까.
원석을 할 거야.
우와!
예쁘지?
야, 진짜 이뻐. 제 거는요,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진짜 예뻐.
예쁘죠?
완전 가득 차겠다.
그쵸?
<laughs> 야.
이거는 이 생크림으로 만드는 거예요.
오, 좋은데.
얘는 하나에 1,500원씩. 짠! 생크림을 다 올렸어요.
오늘 만든 목걸이.
나도 목걸이. 나는 하트.
목걸이.
뭐네?
우리 목걸이 너무 예쁨.
나도 그렇게 해봐야 되나?
원석으로 만들었지롱.
먹는다 그런다. 먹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이조인 기쁨이에요. 오늘은 제가 동대문에 갔다가 친구들이랑 카페에서 목걸이를 만들었는데요. 짠! 바로 이 목걸이에요. 한번 차볼게요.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꿀팁들도 담아놨으니까 잘 봐주세요. 고고! 일단 이 펜던트의 오링은 제가 다 끼워놓은 상태예요. 줄을 두 마를 사왔는데 만들어 봅시다. 사장님께서 이걸 두 마를 사면은 4개는 만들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이거를 4등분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펜던트로 목걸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C링을 껴야 되는데요. 이렇게 제가 한 얇은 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C링으로 해야 돼요. 만들어 봅시다. 저 이거 오늘 동대문 가서 샀는데 사실 집에 연장이 있어서 좀 사기가 아까웠거든요. 근데 보니까 집에 있는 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잘 산 것 같아요. 여기에 걸어줄게요. 그 다음에 닫아줍니다. 저는 C링이 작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교차해서 다 마감을 해주고 있어요. 안 그러면 나중에 열려서. 그리고 오링을 낀 다음에 닫아줍니다. 오링은 눈에 잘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줘야 돼요. 그 다음 부분을 해줄게요. 그 다음은 오링 껴기. 오링을 꼈는데 여기서는 이 고리를 같이 해서 껴주면 돼요. 짜잔! 목걸이 완성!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서 나머지들도 만들고 올게요.
자, 이렇게 목걸이 6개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